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오늘 새벽 거창의 최저기온이 7.7도를 기록하는 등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경남 지역은 현재 구름 많은 가운데 동부 내륙 지역의 오후부터 내일 밤까지 5mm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순간 초속 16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최고 4m의 높은 파도도 일겠습니다. 경상남도가 전국 최초로 지리산권 하천 두 곳에 소방용수 확보형 다기능 담수보를 설치합니다. 경남도는 충분한 용수 확보가 가능한 하천폭 60m 이상, 유역 면적 50제곱킬로미터 이상이면서 지리산 권역에 속한 함양군 임천과 산청군 덕천강을 다기능 담수보 사업 후보지로 선정하고 내년 상반기 공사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창원 KTX 고속철도 반영을 위한 범시민 추진위원회 발대식이 정치계와 학계, 상공계 등이 참석한 가운데 그제 창원중앙역 앞에서 열렸습니다. 범시민 추진위원회는 발대식에서 올 연말 정부가 확정고시할 예정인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동대구에서 창원 고속철도 사업이 반드시 반영돼야 한다고 주장했고 또 창원시가 진행하는 서명운동에도 힘을 보탤 계획입니다. 민주노총 경남지역본부가 지난 17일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에서 발생했던 노동자 사망사고와 관련해 고용노동부와 사법당국에 한화오션에 대한 압수수색과 사업주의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한화오션 중대재해 예방 시스템의 형식적인 운영 때문에 중대재해가 발생했다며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보다는 이윤을 추구하는 한화오션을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가 어제 산청군 산불과 산사태 피해 지역을 방문해 복구 현장을 점검하고 이재민들을 위로했습니다.
사망 4, 부상 5, 경상 공공시설이 산림, 도로 등 2,400 10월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곳이고 저는
김 총리는 한국선비문화연구원에서 가진 이재민 간담회에서 산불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으니 피해와 관련해 챙기지 못했던 것들을 더 챙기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을 이름은 이제 자연마을 이름은 3월 산불 피해로 인해 가지고 산사태 발생.
또 산청군에서 산불 피해 청년 농업인 대출과 재해보험 확대 등을 건의하자 정부가 적극 검토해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역 경찰 근무체계 개편과 관련해 경남 지역의 한 파출소장이 이에 반발하며 경찰청에 항의성 단체 행동을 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마산 동부경찰서 류근창 3개 파출소장은 최근 경찰 내부망에 4조 3교대 위험성을 지적하고 설명회 등 대화를 요청해도 한결같이 묵묵부답이라고 주장했으며 경찰의 날인 내일 서울 서대문구 경찰청에 모여서 항의성 단체 행동을 하자고 덧붙였습니다.
2025년 밀양 국가유산 야행 행사가 사흘 동안 열렸습니다. 시민의 날 거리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밀양 부산 압시오 퍼포먼스와 야경, 야식, 야숙 등 8야를 테마로 한 밀양 도호부, 응천의 밤을 밝히다가 관람객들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또 밀양강 일원에선 어화 불꽃놀이 재현과 수상 불꽃놀이, 응천아리랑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진주시가 최근 건축과 공무원을 사칭해 금품이나 물품 대리구매를 요구하는 사기 전화 피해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진주시에 따르면 지난 13일부터 16일까지 진주시 건축과 소속 공무원을 사칭한 인물이 피해자에게 유선으로 접근해서 협력업체 명의의 대리구매를 요구하고 계약서 위조와 물품 대금 송금을 유도한 사건이 발생해 3개 업체에서 2,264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국내 대표 온천 관광지인 창녕군 부곡면 온천지구를 찾는 방문객들이 올해 300만 명을 돌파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창녕군에 따르면 지난달 말 기준 부곡온천 방문객은 208만여 명을 기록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만 명 이상 늘었습니다. 창녕군은 겨울철에 방문객들이 증가하는 것을 감안하면 부곡 하와이 폐업 이듬해인 지난 2018년 이후 7년 만에 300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독일 도르트문트 청소년 합창단 초청 특별 공연이 모레 저녁 7시 한국토지주택공사 본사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도르트문트 청소년 합창단은 독일 합창대회에서 아리랑을 불러서 1위를 차지해 큰 주목을 받았으며 무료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에선 진주 지역 청소년 합창단들도 함께 무대에 올라 한국과 독일의 우정을 아름다운 음악으로 나눌 예정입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최근 잦은 강우 때문에 도내 마늘 주산지의 마늘 파종이 늦어짐에 따라 피해 방지를 위해 철저한 생육 관리를 해달라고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농업기술원에 따르면 경남 지역에서 주로 재배하는 난지형 마늘 파종의 적기는 9월 하순에서 10월 상순이지만 현재 경남의 마늘 주산지 파종은 계획 면적의 16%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남도의회가 창원 제2국가산단 조속 추진과 경남 항만공사 신설 등을 촉구하는 대정부 건의안을 발의했습니다. 강영범 도의원은 제안 설명에서 청년 인구 유출과 일자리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창원 제2국가산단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고, 이치우 도의원은 항만위원회 구성 불균형 등의 문제로 경남은 부산신항과 진해신항 관련 정책 참여가 제약된다며 경남 항만공사 신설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